안녕하세요. 오 분 명상입니다. 가볍게 호흡을 하며 오늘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숨 들이쉬고 내쉬고 숨 들이쉬고 내쉬고 숨 들이쉬고 내쉬고 입가에 미소를 지어봅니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행복하다. 오늘은 내 몸의 감각을 알아차리며 나를 사랑하는 바디스캔 마음챙김 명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디스캔 명상은 몸을 의학적으로 혹은 경찰이 조사를 하듯 객관적이고 의심의 눈초리를 갖고 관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동안 무심했던 나의 몸을 깨닫고 한없이 자애로운 시선으로 나를 사랑하기 위한 명상입니다. 몸과 마음 전체로서의 온전한 나를 느끼며 기뻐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감각을 느끼는 부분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나의 몸 구석구석을 사랑의 눈빛으로 바라보며 알아차리도록 노력해 봅시다. 엠비에스알 마음챙김의 창시자인 존 카바진에 따르면 마음챙김은 사랑에 가득 찬 주의 집중이라고 합니다. 우리에게는 냉철한 판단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여유롭고 따뜻한 시선이 필요합니다. 마음챙김은 무언가를 하고 업적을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나 자신을 깨닫고 사랑하는 일입니다. 연민 어린 따뜻한 주의 집중이 우리가 해야 할 일 전부입니다. 바디스캔 명상은 편하게 누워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대자로 누웠다고 하는 그 표현 그대로 팔다리를 펴고 손바닥은 바닥에 대고 편하게 눕습니다. 잠시 시간을 드릴 테니 안전하고 따뜻한 곳에 누우시길 바랍니다.
먼저 간단히 몸의 긴장을 풀고 바디스캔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쪽 팔과 어깨에 최대한 힘을 주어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을 풀어줍니다. 따뜻하게 풀어지는 근육과 온감에 집중합니다. 내 양팔과 손이 따뜻하고 무겁다, 무겁다, 무겁다. 허벅지와 종아리에도 최대한 힘을 주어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을 풀어줍니다. 따뜻하게 풀어지는 근육과 온감에 집중합니다. 내 양 다리와 발이 따뜻하고 무겁다, 무겁다, 너무 무겁다. 이번에는 얼굴과 목, 그리고 몸통에 최대한 힘을 주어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을 풀어줍니다. 따뜻하게 풀어지는 근육과 온감에 집중합니다. 내 온몸이 따뜻하고 무겁다, 무겁다, 무겁다. 너무 무거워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이제부터 다섯을 세면 따뜻한 나의 내면으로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는 파란 하늘이 보이는 따뜻한 풀밭에 누워 있습니다. 여기에는 그 어떤 걱정과 불안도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이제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마음으로 누워있는 나의 몸 전체의 감각을 느껴봅니다. 바닥에 닿아있는 등의 느낌, 팔의 느낌, 나의 무게감.
천천히 나의 감각을 왼발에 집중해 봅니다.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천천히 발가락, 발바닥, 발등, 발목에 돌아가며 주의를 집중해 봅니다. 따뜻함이나 서늘함, 따끔거림, 답답함 등의 감각에 집중하며 머물러 봅니다. 감각이 잘 느껴지지 않으면 발의 다른 곳으로 주의를 옮기시면 됩니다. 억지로 느끼려고 노력하지 말고 느껴지는 감각만 소중히 바라봅시다. 이제 주의를 무릎, 허벅지로 천천히 올리며 감각에 집중해 봅니다. 감각이 많이 느껴지는 곳에 더 오래 머물며 사랑의 마음을 전해보세요. 오른쪽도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나의 감각을 오른발에 집중해 봅니다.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천천히 발가락, 발바닥, 발등, 발목에 돌아가며 주의를 집중해 봅니다. 따뜻함이나 서늘함, 따끔거림, 답답함 등의 감각에 집중하며 거기에 머물러 봅니다. 이제 주의를 무릎, 허벅지로 천천히 올리며 감각에 집중해 봅니다. 감각이 많이 느껴지는 곳에 더 오래 머물며 사랑의 마음을 전해보세요.
이제 내 주의 집중을 나의 가슴과 배로 옮겨봅니다. 숨을 쉬면서 배나 가슴이 올라갔다 내려가는 것을 느껴봅니다. 아, 내가 이렇게 숨을 쉬고 있었구나. 고맙다, 나의 몸아. 정말 고맙다. 왼쪽 손으로 나의 주의를 옮겨봅니다. 다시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천천히 손가락, 손바닥, 손등에 돌아가며 주의를 집중해 봅니다. 따뜻함이나 서늘함, 따끔거림, 촉촉함 등의 감각에 집중하며 잠시 머물러 봅니다. 이제 주의를 팔과 어깨로 옮기며 감각에 집중해 봅니다. 감각이 많이 느껴지는 곳에 더 오래 머물며 사랑의 마음을 전해보세요. 오른쪽 손으로 나의 주의를 옮겨봅니다. 다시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천천히 손가락, 손바닥, 손등에 돌아가며 나의 주의를 집중해 봅니다. 따뜻함이나 서늘함, 따끔거림, 촉촉함 등의 감각에 집중하며 잠시 머물러 봅니다.
이제 주의를 팔과 어깨로 옮기며 감각에 집중해 봅니다. 감각이 많이 느껴지는 곳에 더 오래 머물며 사랑의 마음을 전해보세요. 몸의 스캔이 끝났으면 주의를 얼굴로 돌려봅시다. 입가에 미소를 지으며 자애 깊은 마음으로 나의 눈, 코, 입, 그리고 피부의 감각에 주의를 기울여 봅니다. 나의 정수리에 주의를 집중해 봅니다. 내가 숨을 들이쉬면 정수리로 공기가 들어와 발끝으로 빠져나갑니다. 숨을 들이쉬어 봅니다. 하나, 둘, 셋, 넷. 숨을 내쉽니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행복하다. 다시 숨을 들이쉽니다. 하나, 둘, 셋, 넷. 숨을 내쉽니다. 몸아, 고맙다. 몸아, 정말 고맙다. 잠시 천천히 호흡을 하며 행복한 마음으로 고마운 내 몸에게 사랑의 시선을 보내봅니다.
나는 원래부터 온전했으며 그 온전한 나를 알아차리는 과정이 명상입니다. 생각과 감정은 늘 과거와 미래를 넘나들며 걱정과 괴로움에 허덕이지만 숨을 쉬며 나를 알아차리는 이 순간은 늘 현재이며 평온합니다. 나는 원래 행복했으며 지금도 행복할 권리가 있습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이제 셋을 세면 나의 의식으로 돌아갑니다. 머리는 맑아지고 기분은 좋아질 것입니다. 하나, 둘, 셋. 오늘의 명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